안녕하세요. 전공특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금융 IT와 프론트엔드 개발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게 된 정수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특강을 통해 여러분이 금융 IT와 프론트엔드 개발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발표에 앞서 간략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덕성여대 컴퓨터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현대카드에서 데이터 플랫폼 서비스의 프론트엔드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플랫폼 프론트엔드 개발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시죠? 풀어서 말하면 카드로 결제하면 어떤 물건을 어디서 얼마에 샀는지에 대한 정보가 생깁니다. 이를 데이터라고 합니다. 카드사에는 이러한 데이터가 많이 있는데 이 방대한 데이터를 눈으로 보기 쉽게 만들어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특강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금융 IT가 무엇인지에 대해 말하고 금융 IT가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발 분야에는 다양한 직무가 있는데 그중 프론트엔드 개발에 대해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금융 IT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IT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IT란 전기통신, 방송, 컴퓨팅, 통신망 등 사회 기반을 형성하는 유형, 무형의 기술 분야입니다. 쉽게 말해 정보 데이터와 관련된 기술을 총체적으로 표현한 개념입니다. 금융 IT에서 금융이란 무엇일까요? 금융은 금전의 유통이라는 뜻입니다. 대표적인 금융활동으로 이자와 함께 자금을 빌리고 갚는 행위가 있습니다. 우리와 가장 친숙한 금융기관인 은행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고객이 은행에 저금을 합니다. 은행은 고객의 저금한 돈을 회사에 빌려줍니다. 회사는 이 돈으로 물건을 만들고 팔아 돈을 벌고 은행에 이자와 함께 갚습니다. 그리고 은행은 고객에게 이자의 일부를 줍니다. 이러한 돈의 흐름을 금융이라고 합니다. 금융은 돈의 흐름인데 IT가 필요할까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으시죠?
금융이 처음 시작된 시점에는 IT가 필요 없었습니다. 초기 은행은 이렇게 종이에 김철수 100만 원 저금, 이훈이 100만 원 대출 글자로 직접 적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고 금융시장이 커지면서 이렇게 직접 적는 방식은 사라졌습니다. 은행에 가서 저금을 하고 이 저금한 기록은 은행 컴퓨터 데이터에 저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발전해서 오늘은 은행에 갈 필요도 없이 앱을 통해 돈을 송금하고 또 저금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 IT는 정보기술의 개념을 금융 분야에 적용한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금융 IT는 어디서 사용이 될까요? 모든 금융기관에는 이 IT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금융기관으로는 은행, 주식을 유통하는 증권사, 보험사, 카드사, 금융공기업, 핀테크 기업 등이 있습니다. 몇 가지 기관을 소개해 드릴게요. 혹시 인터넷 쇼핑을 하거나 물건을 살 때 현금을 내는 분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카드를 사용할 텐데요. 카드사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등의 카드를 발급하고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가맹점을 모집 관리합니다. 또 결제 데이터를 잘 저장할 수 있도록 전산망을 관리하고 대출 업무를 수행하는 회사입니다. 대표적인 회사로는 현대카드, 신한카드, 국민카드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금융공기업입니다. 중앙정부나 지방정부가 수행하는 사업 중 금융 관련된 사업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화폐를 만드는 한국조폐공사, 또 우리의 적금, 예금을 보호하는 예금보험공사, 해외의 수출, 수입 시 도움을 주는 한국수출입은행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핀테크 기업입니다. 핀테크라는 용어 처음 들어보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핀테크란 금융의 핀, 기술의 테크의 합성어로 금융 서비스와 정보기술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기업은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온라인 은행인 토스, 또 카카오 송금하기를 만든 회사인 카카오페이, 그리고 AI를 통해 고객의 금융 컨설팅을 해주는 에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러한 핀테크 회사에서 IT의 역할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오늘날 금융에 있어 IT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금융 IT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편리성 측면에서 금융 IT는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융거래를 위해 은행이나 증권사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모바일 앱, 카드 결제, 인터넷 뱅킹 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금융 IT가 있어서 가능한 일입니다. 고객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금융 IT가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로 안전성 측면에서도 금융 IT는 매우 중요합니다. 금융 거래에 대한 고객의 개인정보, 또 자산 정보는 금융기관의 전산망에 데이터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외부 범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IT 기술이 발전한 만큼 범죄 수법 또한 다양해졌습니다. 이를 대응하기 위한 국민은행 사례를 살펴보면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기 위해 AI 딥러닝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연령대별 다양한 거래 유형을 학습하고 이를 통해 고객이 거래 중에 통화하거나 선글라스, 모자를 착용하는 등 이상 행위를 한다면 보이스피싱으로 의심하고 또 이를 거래 전에 고객에게 주의 문구를 주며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 서비스를 만드는 것도 금융 IT의 역할입니다. 이처럼 금융 IT는 금융 데이터를 처리하는 역할을 넘어서 고객에게 편리함과 안전함을 제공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금융 IT 안에는 다양한 개발 직무가 있습니다. 먼저 프론트엔드 개발입니다. 고객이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웹 앱의 화면을 만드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두 번째로 서버 개발자입니다. 웹 앱이 원활하게 동작하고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서버를 만들고 관리합니다. 다음은 DB 개발자입니다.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관리하는 전문가로 데이터의 안전성과 성능 최적화 역할을 담당합니다. 다음 인프라 엔지니어는 웹 앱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컴퓨터 시스템과 네트워크 구축을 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AI 엔지니어는 컴퓨터를 가르쳐서 사람처럼 학습하고 또 예측할 수 있도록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직무가 있지만 그중 제가 하고 있는 프론트엔드 개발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Frontend 개발자란 웹 개발 영역 중 사용자가 눈으로 보는 영역을 구축하고 기능을 구현하는 개발자입니다. 사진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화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계좌에서 친구에게 돈을 보낼 때 볼 수 있는 계좌 목록들, 그리고 버튼, 입력칸 등을 만들고 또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좌 입력창이 나타나도록 기능을 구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 어떻게 일을 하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서비스를 기획하는 기획자가 로그인 기능을 만들고 싶어 왼쪽처럼 화면 기획서를 만들어 요청합니다. 그럼 frontend 개발자는 이 기능을 개발하는 데 문제가 없는지 검토하고 의견을 조율합니다. 그리고 디자이너로부터 오른쪽 화면처럼 버튼 크기, 위치가 자세하게 기록된 디자인 가이드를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정보를 서버에 전달하기 위해 서버 개발자와 협의를 해야 합니다. 기획서와 디자인 가이드를 참고해 화면을 만들고 또 서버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기능을 구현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frontend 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Frontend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역량이 필요합니다. 먼저 컴퓨터 전공 지식입니다. Frontend 개발자는 프로그래밍 언어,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등 다양한 컴퓨터 전공 지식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커뮤니케이션 협업 능력입니다. 앞서 발표를 들으며 느꼈을 텐데요. Frontend 개발자는 기획자, 디자이너, 서버 개발자 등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해야 합니다. 또 의견을 조율하고 설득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케이션 협업 능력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특히 금융에 있어 장애가 발생한다면 큰 문제가 되는데요. 그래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의 원인을 빠르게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특강을 듣고 frontend 개발 그리고 금융 IT에 대해 관심이 생긴 분들이 있을 텐데요. 중학생들이 준비하면 좋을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크래치 엔트리 등을 통해 개발 경험을 쌓아보는 것입니다. 실제 frontend 개발자가 사용하는 언어는 아니지만 학생들이 하기 좋은 언어로 미리 경험을 쌓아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컴퓨터 공학 전공하기입니다. 다른 학과에 진학하더라도 금융 IT 또 프론트엔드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다면 필요한 모든 지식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서비스 만들어 보기입니다. 내가 금융 IT, 프론트엔드 개발자라면 어떤 서비스를 만들고 싶은지 생각해 보길 추천합니다. 이를 통해 어떤 지식이 필요하고 또 어떤 공부를 하면 좋을지 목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네, 이것으로 금융 IT와 프론트엔드 개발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참가자 정보를 입력해주면 모든 중고등학생분들께 기프트콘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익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